네, 위천강에서 삼십육 정도 되는 허리급 대물을 하셨습니다. 예, 삼십육 조금 넘네요. 참, 고기가 몇 시에 나왔습니까?
아홉 시 이십 분.
어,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에요. 예, 위천강에서 월준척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예, 월척 삼십이와 삼십일급으로 손맛 보셨고, 예, 준척까지 해서 총 다섯 수. 예, 위천강에서 월준척 마리수로 대박하셨습니다. 어, 첫날 살림망이 빵꾸 나가지고 한 열대 마리가 탈출해서 살림망을 바꾸셨다고 합니다. 예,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척 삼십삼 두수와 예, 월척이 약 한 일곱 마리 되네요. 예, 월척 일곱 마리입니다. 다시 한번 줄을 세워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오신 신사장님, 어, 약 한 삼십 수 정도 하셨는데 월척 일곱 수와 월준척 마리수 하셨습니다. 예, 김 사장님, 어, 위천강에서 오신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어, 월척 삼십삼까지 준척 마리수 하셨습니다. 예, 아, 삼십이인 줄 아는데, 아, 삼십삼인 줄 아는데 삼십이 나오네요. 예, 붕어 때깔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어, 월척 한 삼십이까지 이십팔 구 주종으로 마리수 하셨습니다. 예, 월척 삼십일까지 예, 손맛 보셨습니다. 이십팔 구 주종으로 마리수 하셨네요. 예, 위천강에서 여덟 아홉 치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참 얼굴 안 나오게 낚싯대만 하나 찍을게요. 얼굴 안 나와요. 예, 월척 삼십이까지 어, 이십팔 구 주종으로 턱걸이급 마리수와 어, 완전 대박 조황입니다. 예, 세 분의 조가인데요. 예, 약 한, 아, 백, 한 칠, 팔십 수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예, 대박 조황 포인트인데요. 예, 선착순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천강 미답의 포인트에 도보로 이동하여 독조를 해보았습니다. 새벽 네 시 새우미끼에 올라온 월척붕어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블루길 배스가 서식하여 터가 센 곳이 있지만 새우미끼를 한번 써보았습니다. 잘 가거라. 대물되면 또 만나자꾸나. 예, 월척 턱걸이급 정도 되는 사이즈까지 어, 마리수가 대박입니다. 약 한 사오십 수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십팔 구 주종으로 마리수 대박 조황입니다. 네, 수로권에서 한 조사님께서 어, 사자급 붕어와 준척 마리수를 하셨는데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자가 훨씬 넘는 붕어인데요. 약 한 사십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멋진 붕어네요. 네, 위천강에서 월척 턱걸이급 정도 되는 씨알까지 어, 마리수 대박입니다. 약 한 삼십 수 가까이 될 것 같네요. 예, 제일 큰 씨알 한 마리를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십구까지 예, 마리수 하셨네요. 예. 사장님, 입질은 주로 몇 시에 받으셨어요?
한 오후쯤 돼가지고 시작해가지고 해 질 때까지 많이 받았어요.
예. 아, 예. 예, 그러면 주로 낮에 나온 거네요.
낮에 나오고요. 밤에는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낚싯대 칸수는 주로 몇 칸대에서 입질 받으셨습니까?
한수는 지금 사 점 영 칸부터 시작해갖고 저 풀 수초에다 붙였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어, 미끼는 뭐 쓰셨나요, 사장님?
이렇게 떡밥 썼습니다. 고로텐.
아, 아, 그루텐 쓰셨어요?
예.
예. 아, 그러면 밤에는 별로 입질이 없었나요, 사장님?
예, 밤에는 입질은 있었는데 하도 낮에 힘이 들어갖고 귀찮아서 잤습니다.
예. 예, 예. 아, 나, 밤에는 입질이 좀 뜸했군요. 예, 감사합니다.
네, 위천강에서 최고 이십구까지 준척급으로 예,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월 준척급으로 어, 마리수 손맛 보셨습니다. 네, 빵 좋은 월척 삼십이급과 네, 그림이 멋진 위천강의 후들 포인트입니다. 네, 위천강에서 월척 한수와 준척급으로 손맛 보셨습니다. 계측을 해보겠습니다. 예, 삼십이 정도 되는 사이즈까지 손맛 보셨습니다. 예, 월척까지 손맛 보셨습니다.
부터 팠다 카이.
예, 나.
나는 칠월 달부터 분이 댕겼다.
네, 아홉 치까지 어, 손맛 보셨는데요.
그래가 안 들어갔다 카이.
평균 씨알이 여덟, 아홉 치 정도 됩니다.
그거 들어갔다 나오면 세차해야 돼.
네, 위천강에서 여덟, 아홉 치급으로 마리수 하셨습니다. 예, 철수하는 조사님의 조과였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어, 월준척급으로 마리수 하셨습니다. 월척이 몇 수 될 것 같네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월척 삼십이와 턱걸이급 그리고 준척 마리수 하셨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철수길 조사님의 조과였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이십팔 구까지 준척급으로 마리수 하셨습니다. 선생님, 고기가 주로 몇 시에 나왔어요?
어제 아홉 시,
아, 저녁에 나왔습니까, 그러면?
열 시, 열두 시,
아, 아홉 시, 열 시, 열두 시 그렇게 나왔어요?
두 시 그렇게 해요.
아, 두 시 그렇게 나왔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위천강에서 월척 한 삼십이 급까지 준척급으로 마리수 대박입니다. 월척 삼십일 사이즈까지 마리수 소마 보셨습니다. 예, 미답의 남대천 포인트에서 어, 허리급 두수와 월척 마리수 하셨는데요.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허리급 삼십칠과 삼십오 되네. 예, 삼십칠과 삼십오. 이건 다 준척이네.
예, 삼십칠과 삼십오 준척 삼수로 손맛 보셨습니다. 예, 붕어 때깔이 아주 좋네요. 잠깐. 네, 더 큰 만남을 위하여 놓아주겠습니다.
우와, 졸라 잘하다.
예, 예, 월척 붕어가 나온 허리급과 허리급 두 수가 나온 멋진 포인트입니다. 네, 위천강에서 월준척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는데요. 어, 월척 한 수와 평균 씨알이 한 이십팔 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월척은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월척 삼십일 나오네요. 예. 어, 입질은 주로 몇 시에 받으셨어요, 사장님? 낮에 잡으셨어요?
낮에도 오고 저녁에 오는데 오늘 아침 새벽부터, 아침 새벽부터는 한 안 와.
아, 어제 낮에 하고 밤에 주로 잡으신 거예요?
예.
그럼 초저녁에 좀 나왔습니까?
초저녁보다도 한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주로 입질을 받으셨어요? 미끼는 뭐 쓰셨어요?
난 이 굴레트.
어, 어분 글루텐입니까?
예. 토크 어부 굴레트.
아, 토크 어분 글루텐요. 아, 예. 본의 아니게 토크 어분 글루텐 홍보를 하게 되네. 어, 채비는 뭐 원봉돌 채비입니까?
아니요.
내림 채비예요?
아니요. 그저 반 얼레 정도.
아, 반 얼레 채비 정도? 아, 예. 그러면 거의 바닥 채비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위천강에서 월준척급으로 마리수 손맛 보셨는데요. 월척이 한 두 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월척 삼십이까지 월준척 손맛 보셨습니다. 네, 위천강에서 예, 다대 편성하셔서 어, 마리수 월준척급 낚으셨답니다. 군위ic낚시는 가게에서는 절대 붕어 동영상 및 사진 촬영을 하지 않습니다. 군위ic낚시는 반드시 낚시터 현장에서 촬영된 붕어 동영상과 사진으로 가장 정확한 조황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군위ic낚시 방문 시 반드시 간판 확인 부탁드립니다.